행복은 돈에 있진 않죠, 사실은. 돈 많아도 형제끼리 싸우고. 자, 기법 강의 갈게요. 자, 기법 강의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은 우리가 CCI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CCI는 간단하죠, 지표가. 마이너스 100, 0, 100. 여기 평균 가격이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평균 가격이라고 할 수 있고, 올라가면 100, 떨어지면 마이너스 100. 그래서 박스권 매매나 또는 세력주 눌림목에 사용할 수 있어요. 오늘은 이제 어떻게 보냐면 CCI가 100을 치고 올라갔다가 눌러주고 다시 올라갈 때 눌림목 잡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고 여기서 지표 추가, 일단은 수급은 뺄게요. 수급 빼고 지표 추가 CCI 이렇게 치면 흔히 이제 전고 돌파할 때 사용하는 그런 거죠. 그렇죠? 자, 이거를 눌림목에 어떻게 사용하냐면, 자, 윙입푸드 한번 볼게요. 100 이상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눌러주고 다시 100 치고 올라가는 날이 타점이죠. 윙입푸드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 자, CCI가 100 위로 치고 올라갔다가, 잘 들으세요. 이게 너무 오래 간격이 벌어지면 안 되고, 보통 눌림목 같은 경우는 한 10일 이내, 10거래일 이내에 다시 치고 올라갈 때, 어제가 타점이었죠. 오늘이 타점이네요. 예. 요건 단타에도 이용할 수 있고 스윙에도 이용할 수 있고. 그렇죠? 오늘 상한가 가버렸네. 봅시다. 자, 이 DS 단석 같은 경우도 이것도 보시면 짠. 자, 여기서 눌러줬죠. 그쵸? 눌러주고 100 이하로 떨어졌다가 다시 100 이상 치고 올라갈 때, 요 날이 타점이죠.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볼게요. 예, 이렇게. 오. 자, 여기까지 보면 요 날 들어가서 3만원짜리가 58,000원까지 거의 100% 수익이 났죠. 이렇게 눌러주고 다시 올라갈 때가 타점이 되는 거죠. 스윙 종목들은. 그 다음에 또 뭘 볼까?
보통 이제 N자형 파동이나 이런 파동, 일신석재도 여기서 타점이 나오긴 했는데 눌러주고 또 가네요, 얘는. 글로본 같은 경우 환기 종목이지만 그냥 참고만 하면 요날 CCI 100 이상 나왔다가 눌러주고 다시 돌파했죠, 이날. 그쵸? 아, 흔드는 거 봐라. 하, 참 진짜. 핑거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웬만한 세력주들은 다 매물대가 쌓여 있고 말이야. 자, 요거 보면은 요 자리에서 한번 볼게요. 여기서 CCI 100 이상 치고 올라갔다 눌러주고 다시 올라갔죠, 이 자리. 자, 요 날로 돌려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단기 스윙 매매나 뭐 이런 거일 때 활용하면 되죠. 결국엔이 계신가요? 우리 스윙 전문으로 하시는. 요런 자리에서 들어가면 되죠. 그럼 요렇게 주가가 올라갔죠. 바로 다음날 상한가 쳤죠. 요렇게 활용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도 보면 여기서 한번 치고, 어제가 타점이죠. 그쵸? 이렇게 돌리는 종목들 잡을 때 좋아요. U턴형, 여기는 뭐 바닥까지 뺐으니까 완전히 W형이죠. 요런 거. 요렇게 치고 올라가는 종목들 잡을 때 좋아요. 네이처셀도 보면 한번 여기서 하고 여기서 또 치고 올라갔죠. 돌려서 볼게요. 그쵸? 눌림목에서 요날 단기로 보면 예, 요렇게 단기간에 거의 20% 가까이 올라갔었죠. 지금 또 떨어졌고. 근데 요건 변동성이 커가지고 보시면 알겠지만 눌림목 단기 매매할 때 딱 좋은 그런 지표가 되겠습니다. 사실 뭐 이렇게 우량주 같은 경우에는 별로 그렇게 좋진 않아요. 우량주인 경우는 이제 주봉으로 해야 되는데 그거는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올릭 세력주용이니까 올릭스 같은 경우도 보면 여기서 눌러주고 여기서 다시 올라갔죠. 그 다음에 요렇게 또 여기서 떨어지고 여기서 또 올리고, 요게 마이너스 100까지 떨어졌다 올리는 종목들은 변동성이 굉장히 큰 거죠. 요 마이너스 100 눌림목에 대해서는 내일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아프리카TV 보시는 분들은 별풍선 뭐 감사 인사라도 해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검색기로 당연히 되죠. 다구님이 물어봤으니까 또 알려드릴까요? 다구님이 수익률 많이 올려주시니까 제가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뭐 간단하게 만들어 드리면 시세 분석으로 일단은 가격 조건 해가지고 기간 내 등락률을 잡는 거예요. 세력주니까. 그렇죠? 일봉 전부터 20봉 이내에 시가 대비 고가를 20% 정도 하고요. 그러면 여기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 중에서 CCI를 쳤다가 눌러주고 재돌파만 알려드릴게요. 기술적 분석에서 여기서 CCI라고 치면 이렇게 되죠. CCI 100 기준 값으로 해야 돼요. 기준값 돌파. 기간이 일반 CCI인 경우 9죠. 네, 똑같죠. 9. 디폴트가 9. 상향선 돌파 또는 하는데 기간 내 기준값 돌파를 먼저 넣고, 그렇죠? 일봉 전후에서 20봉 이내에 상향 돌파 1회 했다가 오늘 다시 상향 돌파하는 거죠. 0선이 아니라 100선. 요것도 0선이 아니라 100선. 이렇게 하면은 재돌파하는 종목들이 잡히거든요. 보면은 상보 20일 20거래일 안에 돌파 한번 했다 다시 돌파하는 거. 아주 간단하죠. 검색식은 실력 있는 사람들은 검색식 이거 주르르 할 필요 없어요. 두세 줄로 끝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거니까 잘 보시고 간단하죠. 저거를 저처럼 이렇게 저 검색식을 저처럼 몇 분, 1, 2분 내에 딱 만들어낸다 그러면 실력이 대단한 거예요. 제가 만드는 속도대로 이렇게 만드실 줄 알면은 이 정도 될 때까지 검색식도 만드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네, 화이팅입니다. 에스피소프트 이것도 보면 그쵸? 예. 보통 스윙으로 이렇게 돌리는 애들은 20거래일 이내에 이렇게 돌린 경우가 많아요. 화살표가 두 개가 이렇게 연달아 떴죠. 종목이 조금밖에 아니고 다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들밖에 없어갖고. 태성. 그래, 태성이 제가 지켜보라고 그랬죠. 장 초반에. 여기서 VI 재돌파가 나왔네요. 급등하고 있네. 들어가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아니, 차트를 어디다 낀 거야? VIP 분들한테 보여줬네. 그쵸? 태성이랑 제가 화성밸브 보라 그랬죠? 화성밸브는 안 올라갔고 여기서 살짝 올라가다 떨어졌어요. 태성이가 다시 치고 올라갔고, 위치는 오늘 눌러주네. 위치는 뭐 스윙으로 들어가셔도 될 것 같고, 일신석재는 끝까지 견디네. 야, 에헤이, 너무 어지럽다 얘. 근데 일봉이. 응? 야, 지수는 좋은데 종목들도 가는 종목이 훨씬 많은데 가던 종목은 눌러주고 바닥에서 다 올라오네. 많이 떨어졌던 종목들.